이건 꼭 혼자 가야 해.
그 말이 남편의 마지막 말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28년을 함께 살았지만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던 남편. 그런 남편이 숨을 거두기 직전 제 손에 낡은 스케치북 하나를 쥐어줬어요.
경주 폐교. 꼭 혼자 가봐.
도대체 왜 혼자 가야 하는 걸까요? 그곳에는 무엇이 있는 걸까요? 장례식이 끝나자 시댁 식구들이 저를 몰아세우기 시작했어요.
이제 재산 정리해야지. 너도 그만 비켜줘야 하지 않겠니?
상처받은 마음을 안고 남편이 남긴 그 지도를 따라 경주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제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남편의 진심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진심을 둘러싼 가족들의 탐욕과 의심은 저를 더 큰 시련으로 몰고 갔는데요. 과연 무뚝뚝했던 남편이 마지막에 남긴 진짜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?
수영아, 이거